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쓰레기 같은 놈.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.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.
학살 중입니다.
더샤이 리븐급 아니면 리븐도 이기지 않나. 근데 그건 아니에요. 아니 솔직히 그냥 리븐이 좀 장인 유저도 많고 숙련도가 있는 사람들이 하는 챔피언이라 보통 그러니까 되게 심리전도 잘해야 되고 정글 도움도 많이 받아야 되고, 그러니까 1대1로 뭔가 케어가 안 되는 수준? 그냥 생각했을 때 리븐보다 갱플이 어려운 것 같은데, 근데 챔피언 자체는 어려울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리븐 상대로 상성이 좋은 건 아니잖아. 제가 제우스님이랑 귓말을 좀 했어요 최근에. 이제 우리 집 갑으로 삼을 정도로 막 유튜브 잘 보고 있다 이러면서 이제 서로 물빨을 했습니다. 물빨 하는 와중에 이제 제우스님이 갱플랭크에 관한 질문을 좀 하더라고요. 뭐 원형낫은 어떻냐느니, 궁 업글은 이때 왜 하냐느니, 이제 이런 뭐 그런 질문들을 좀 하셔서 이제 상세히 알려드리면서, 근데 제우스님이 딱 그랬어. 그냥 탑 챔피언 중에 갱플랭크가 제일 어려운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 또. 근데 나는 사실 모르잖아요. 이게 제일 어려운 챔피언인지 몰라. 왜냐면은 밥 먹듯이 했기 때문에. 근데 제우스님 피셜이니까 팩트인 것 같아요. 탑 챔피언 중에 제일 어렵다. 팩트인 것 같고.
환영합니다.
이런 건 백번.
아, 이렐리아 무섭다.
내 영혼은 그대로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센스가 있네 트런들이. 야, 너 센스가 있구나. 대박 대박.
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들어갑니다. 어디 있을까요? 와드를 쓰자 그냥.
빌지워터 쥐새낀 절대 믿지 마라.
1렙 때 확실하게 하자. 와드 쓰고. 여기 있네. 야, 마스터 200점 있다. 오랜만에 걸린 마스터 Q. Q 돌려놔야겠다.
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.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. 금화를 내놓아.
좆됐다.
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.
퍼스트 블러드.
개 반칙. 근데 풀 2개?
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.
나쁘지 않네 그래도. 야, 근데 이게 라인이 또 박히는구나. 너무 안 좋네.
천천히 죽여주마. 바라지.
어떻게든 밀긴 해야 되는데 이거.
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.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. 화약맛 좀 봐라. 쓰레기 같은 놈. 오늘은 몇 놈이나 죽어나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쉽게 죽여주진 않겠다.
얘 포션 없다.
금화를 내놓아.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.
아니 좀 와라.
말은 필요 없다.
제압되었습니다.
몸으로 보여주마. 또 간다.
그래 이씨 좀 와라 이 자식아. 응? 너 텔 썼구나. 아싸.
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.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.
근데 이제 상대방이 실수한 게 뭐냐면 라인 프리징을 안 하고 1레벨 민게 실수였다고 봐요 저는.
제압되었습니다.
top이 끝난 거였는데 원래.
가차없이 처단하마.
떨어지게 난도질을 해주마. 금화를 내놓아.
아이고.
쓰레기 같은 놈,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쓰레기 같은 놈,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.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. 타올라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금화를 내놓아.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아지.
적을
아이고, 죽어버렸네. 플 뺐고.
더블 킬.
그래도 이득이긴 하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못 먹게 해야지. 그렇지. 둘 다 잡겠네. 잉? 아, 6렙 됐네. 까비. 근데 이게 왜 플을 안 썼냐면 플래시가 있어야 일단 1대1을 이길 수 있거든요.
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
학살 중입니다.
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.
Nice. Good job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풀렸다. 팀이 잘해줬네. 이렐 궁이 없잖아. 이러면은 라인 이용하면 좀 때릴 수 있겠는데?
이런 건 백분.
이놈들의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이애나야. 너무 맘에 들어 우리 미드. 아니 어떻게 그렇게 내 마음을 잘 알지? 우리 미드?
내 바짝 지켜라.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것.
근데 이래서 갱플랭크 할 때는 미드가 주도권 있는 픽을 해줘야 된다니까?
빌지워터 쥐새끼는 절대 믿지 마라.
더블 킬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궁으로 먹어야겠다 저거.
이제 포기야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쓰레기 같은 놈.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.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.
학살 중입니다.
안돼 안돼 안돼. 템 차이가 너무 많이 나잖아.
또 간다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떨어지네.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. 쓰레기 같은 놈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금발을 내놓아. 학살은 계속된다. 화약맛 좀 봐라. 천천히.
아 평타가 야이씨! 아 부시 싸발. 아 좀 세네. 야 짜오가 선혈포식자 쓰니까 좀 세다. 2대1이.
학살.
이래 아니 누구야 저 다이애나야. 우리 둘 다 원했잖아. 어쩔 수 없었다 근데 인정?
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.
짜오는 1대1을 못 이기겠네 이거.
떨어지네.
치감템 갔어야 돼. 갈 게 너무 많다 이 판. 짜오가 한 번 더 날 잡으러 올 수도 있는데 오면 싸우자. 궁 깔고.
숨쉴 틈도 없게 만들어주마.
쳐도 되나? 안 될 것 같아요.
화약통이다.
들어오면 원콤이긴 하거든?
쉽게 죽여주진 않겠다. 타올라라.
뭐해?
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.
계획이 다 있구나. 아씨, 이거 왜 맞았어?
더 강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이거 왜 안 죽어 저거? 견뎌볼까요 한번?
말은 필요 없다.
받아쳐봐?
몸으로 보여주마. 또 간다.
아이고, 광휘가 터졌네. 자, 가는 척 하다가 살짝 빼면 궁을 피하지 않을까?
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.
없네.
내가 없을 때 바짝 즐겨라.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. 쓰레기 같은 놈.
우리 팀 커버 너무 좋다.
금화를 내놓아. 한 발은 계속된다.
방금 여기 룰루랑 베인 있었는데 우리 팀이 커버 와서 살았어.
가차없이 처단하마. 화약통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강해져서 돌아오마.
아씨, 하나 더 먹고 싶은데?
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. 화약맛 좀 봐라.
9렙 대 11이니까 싸우면 이길 듯? 없나 보다.
타올라라.
오케이.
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.
지랄. 안 맞았나?
어림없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쭉 빼서 귀환 날걸. 안 죽어도 되는 걸 죽었네요. 근데 한 라인 더는 참을 수 없었다. 징수의 총이 나오는데 씨, 어떻게 참아 이걸. 정신 나갔는데 얘네?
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.
뺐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세례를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. 간다. 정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다가 인간이다.
Good.
버러지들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.
오씨, 뭐야. 오씨, 잘 깐다잉.
금화를 내놓아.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르블랑 진짜 이 개새끼.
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.
존나 띠껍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화약통이다. 버러지들.
띠꺼워.
이런 건 백도. 내 영혼은 그대로다.
와, 여기까지 왔어? 왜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손 넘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돼, 안돼.
쓰레기 같은 놈.
죽여보자.
타올라라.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. 빌지워터 쥐새끼는 절대 믿지 마라.
<laughs> 개웃기네.
화약 맛 좀 봐라.
왜 왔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버러지들.
밀자, 밀자. 2차 밀자.
좀처럼 있는 법이 없지. 때 안 하고 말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13 찍고 갈게요.
타올라라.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.
천천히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음화를 내놓아. 화약 맛 좀 봐라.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.
야, 미니게임 또 시작했다. 르블랑 잡기.
쓰레기 같은 놈.
놓쳤네.
쉽게 죽여주진 않겠다.
이.
쌀
아자. 징수의 총이거든.
미쳐 날뛰고
놀아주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나 화약통 왜 이렇게 잘 맞춰?
지배자
미친놈인 줄. 이!
쓰레기 같은 놈.
아! <laughs> 아이씨, 여기 안 죽어? 인장도 켰는데?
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. 학살은 계속된다.
근데 요즘 왜 이렇게 나보리가 재밌냐?
말은 필요 없다. 몸으로 보여주마.
아니, 근데 나보리가 진짜 좋은데? 갱플한테?
또 간다. 쓰레기 같은 놈.
이게 미니언 클리어할 때 화약통이 좀 부족한 게 단점이었는데 미니언 클리어하면서 화약통을 채우니까 이거 되게 좋은데요?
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.
나보리 거품인 줄 알았는데 좋네 이거. 이거 봐봐. 금방금방 잘 쳐.
그렇게 쉽게는 안 되지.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화약 맛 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한 마리의 불나방 같구만.
가차없이 처단하마.
제압되었습니다.
한결났군.
더블 킬. 마무리.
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설의
달달하고 게임. 우와, 27점이나 올라 이거? 미쳐버렸고.
I'm alone, I'm a broken home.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. I'm letting.